자, 다항식 계산. 기본적으로 뭐 더하기 빼기 못하는 사람 없죠? 없으니까 기본 계산들 말고 상 붙은 애들만 같이 해보도록 합시다. 상 붙은 것만. 그래서 다시 이렇게 하시는데 잘 쓰시고. 자, 18번 33쪽 18번부터 상 붙은 건, 아, 17번도 상이네?
17번.
둘 다 상인데 둘 다 하면 안 돼요?
일단 썼으니까 이거부터 하죠.
네.
자, 마이너스 x 더하기 5y의 3배에서 3배 어떤 식 a의 2배를 빼면 마이너스 7x 플러스 9y가 된다. 말 그대로 순서대로 쭉 식을 써야죠. 됐어요? 얘들아?
예.
같이 해요. 됐어요?
예.
안 됐잖아요. 이거 너희들 거끼리만 하지 말고 같이 하자고. 안 됐어요. 왜? 뭐가 안 됐어요?
이요.
괄호 안 했거든요. 뭐야, 나윤이 같이 안 했어요?
네?
같이 괄호 안 한 거였어?
네.
자, 괄호 잘 하시고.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얘도 곱하기 3 뒤에다 쓰는 게 아니라 괄호 앞에다가 써주는 게 맞겠지? 맞아요? 그래서 분배해주고 이항해줘서 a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맞아요?
네.
자, 그래서 안에다 집어넣고 이제 답만 구하면 이게 왜 상인 거야? 그래서?
문제 중에 그나마 어려운 게 이거라서 이지 않을까요?
그렇게 그런가? 얘 구하라니까 얘 대신에 얘 대신 들어가겠죠?
이렇게 맞아요? 그래서 x 계산하면 뭐야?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13y.
마이너스 13y 맞아요?
네.
네.
17번도 상이었구나. 자, 이런 거 할 때 네모칸 쓰지 말고 뭐로 하라고?
A. 아니, 그니까 대문자.
대문자 A. 자, 얘가 하나의 값이 아니라 항으로 이루어지니까 대문자로 쓰랬죠? 그 다음에 괄호는 한꺼번에 푸셔도 되는데 헷갈리지만 마시고, 4x제곱 바로 한 번에 풀 거예요. x제곱한테는 마이너스 하나만 걸렸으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5x한테도 역시나 마이너스 하나만 걸려있으니까 플러스 5x.
플러스 5x.
우리가 하고 있는 네모칸 a는 마이너스가 몇 개 걸려있다?
세 개,
잠깐만, 이럴 거면 중괄호가 왜 있는 거야? 나 뭐 안 썼니? 아, 6을 안 썼네? 6을 안 썼네요. 자, 6한테는 마이너스가 몇 개 걸려있으니까?
두 개.
2개 걸려있으니까 플러스 6.
두 개,
A한테는 몇 개 걸려있으니까?
세 개.
3개 걸려있으니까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 여기까지죠?
예.
얘가 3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1. 자, 이항 열심히 해보면 마이너스 a는 몇 x제곱?
마이너스 x, 아니 뭐 x제곱 x제곱.
x제곱 사라지죠?
예.
3x제곱이고 여기에 3x제곱이고 사라지죠?
예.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3x.
아?
마이너스 3x. 7x.
3x 아니야?
마이너스 3x.
너 마이너스 a로 안 했지? 그냥 a로 했지?
예?
에?
여기 마이너스 a야 그냥 a야?
마이너스 A요.
근데 왜 마이너스 3x야? 5x 같이 지우고 마이너스 3x만 이항되면 3x 아니야?
마이너스 3x 아니에요.
응? 이거 맞아요 지금 식? 봐봐 앞에
아, 네.
여기 5x 있던 애랑 여기 5x 같이 지웠고 맞아?
예. 네.
여기 3x는 뭐로 나왔다고? 여기 3x한테 걸린 마이너스가 몇 개라고?
세 개.
그래서 마이너스 3x로 나왔잖아.
네.
그럼 이항에서 플러스 3x잖아.
예.
마이너스 3x가 아니라.
아.
맞아요?
예.
3x가 맞죠?
예.
그 다음 상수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그래서 a가 마이너스 3x 플러스 5.
네.
맞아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아요? 또 상을 찾아봅시다. 상 어딨나요? 22번에 있네요. 자, 어떤 식 뭐라고 써요?
A.
A에 빼야 할 것을 잘못해서
더했대요.
아닌데?
아, 아,
다른 걸 뺐네. 아, 거꾸로 했구나. A에서 빼야 되는데 4x-3y 플러스 5에서 A를 뺐대요.
음, 네.
됐죠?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9y 플러스 4가 되었다. 그죠? 보통 이 문제들 일반적인 애는 빼야 되는데 더하거나 더해야 되는데 빼거나 이런 건데 얘가 상인 이유는 말을 좀 바꿨죠?
네.
빼야 되는 거꾸로 뺀 거죠?
네.
그래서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5x
12 플러스 12y.
플러스 12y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그래서 a가 5x 마이너스 12y 플러스 1.
5x 마이너스 12y 플러스
보통 이런 문제는 똑바로 계산한 거 구해달라고 하는 거니까 바르게 계산한 거 5x 마이너스 12y 플러스 1에서 4x 마이너스 3y 플러스 5를 뺀 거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그래서 x 그 다음 마이너스 9y 마이너스 4까지.
x 마이너스 9y 마이너스 4.
진짜 그냥 생 기본 계산 단원이라 상이 별로 없죠? 35번에 있네요. 자, 각 a를 3x로 나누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a가 된다. 식 됐어요, 얘들아. 앞에 a를 3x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a가 된다. 됐어요?
네.
그래서 a는 A는
마이너스 6x
제곱 플러스 3ax.
여기까지. 이게 가.
예.
그 다음에 나. A에 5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2를 하면 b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2가 된다. 이렇게죠? 자, 그래서 a 자리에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3ax가 들어갈 거고, 그럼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5x제곱까지가 bx제곱이고요. 3ax 플러스 4x가 마이너스 5x고요. 2는 2고요. 이렇게. 어떻게 쓴 거야? 항별로 따로 쓴 거야 그냥. 제곱항, 1차 항, 상수항은 그냥 2, 2 똑같으니까 안 썼고요. 됐죠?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나중에 이걸 뭐라고 부르냐? 계수 비교법이라고 불러요. 각각의 계수, 항, x제곱의 계수 확인하고 1차 계수 확인하고, 그래서 계수 비교법이라고 불러요. 나중에 언제? 공통수학 1, 고등학교 1학년 거 배울 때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배워요. 뭐 물론 지금은 이름이 없지만 나중에 이름이 생긴다. 뭐 어쨌든 그래서 A가 아니 B부터네. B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 A는
3분의 1? 응? 아니구나. 3분의 4? 에? 마이너스 3분의 4.
저기요, 얘랑 같아야 된다니까?
아,
얘가 끝이 아니라 얘가 얘랑 같다고. 얼마야?
마이너스 3분의 5.
마이너스 3.
네?
4x 넘어가서 마이너스 5, 9x.
아.
우리 같이 하고 있는 거 맞죠?
네.
응. 자, 다음 40번.
자, 제일 먼저 할 일은 뭐예요?
괄호 정리.
괄호 정리. 제곱돼 있는 애. 요거 2x의 전체 제곱돼 있는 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소괄호 마이너스 x로 묶여 있는 애. 뭐 이런 애들 정리해 주는 거. 그래서 거기까지만 할게요. x 플러스 3y 마이너스 1에 곱하기 4x제곱 지수 제곱되어 있는 거 풀어줬고, 그 다음에 여기 중괄호 안 소괄호 정리 x세제곱 y 놔두고 마이너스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4x제곱 y까지 나누기 y 바깥에 있고, 여기까지 됐어요?
네.
자, 이제는 곱하기해서 소괄호 마무리 정리. 4x제곱 나눠줘서 4x 세제곱 더하기 4x제곱 y 마이너스 4x제곱. 그 다음에 뒤에는 앞에 마이너스랑 뒤에 마이너스 y까지 같이 계산. 그럼 처음에 얼마? 마이너스 뭐예요? 얘들아 같이 하고 있는 거 맞니?
네.
마이너스 뭐요? 마이너스 하고 마이너스 나누기 y 하고 계산해서 뭐요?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y 플러스 4x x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제곱 y, 그 다음 플러스 4 x제곱까지. 자, 그래서 같은 애 동류항끼리 보면은 4x 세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해서 3x 세제곱, 그 다음 x제곱 y로 갈까요? 3x제곱 y 플러스 x제곱 y 해서 4x제곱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4x제곱 지워지고요.
4x.
그래서 a가 3, b가 4 나온다.
답이 없는데요?
왜 없냐?
그러게요. 잘못 푼 거 아니에요?
B가 틀렸는데? 누가 여기 3으로 줬어? 10인데.
4, 3, 12. 그래서 여기가 13이네요. 됐어요?
예.
여기 4, 3, 10인데 내가 잘못 4로 썼어요?
4번.
그러니까 같이 좀 하자고.
예.
그래도 혼자 막지 말고.
네.
그 다음에 46번이네요. 뿔 그리는 게 제일 어려워.
이 숙제 몇 조까지예요? 끝까지예요?
끝까지는 좀 그런가?
네.
그럼 38초까지로 하지 뭐.
아니,
그럼 싫으면 40초까지 하고.
아니요. 38조.
38이 좋아, 40이 좋아?
38.
40이 좋다는데?
아니 아니
아, 진짜. 진짜 그렇게 살지 말세요.
아니, 깔끔하게 그냥 끝내는 게 좋지 않나요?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해.
아, 그냥 38조. 38조까지죠, 그래서.
38까지 해.
오케이.
아이씨, 잘못 그렸네. X네. 46번 뿔대의 부피를 구하세요. 자, 당연하게도 뿔대 부피는 큰 뿔에서
참.
작은 불을 빼주면
없어진 뿔 빼는 거죠.
네.
뿔 부피 공식이 아니, 뿔의 부피 공식 뭐다?
밑면 곱하기 높이 3분의
밑면 곱하기 높이 곱하기 3분의 1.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뭐 다 아시는 걸 거고. 그래서 3분의 1 밑넓이 큰 거요. 밑넓이 24x 더하기 6y 됐죠? 곱하기 높이 9y.
같이 하고 있는 거 맞니?
예.
자, 처음에 지금 뭐 썼어요? 큰 뿔, 부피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뭐 사각형이니까 밑넓이 6 곱하기 4x 더하기 y 한 거고, 높이는 9y 빼기 3분의 1 잘린 뿔 밑넓이, 잘린 뿔 밑넓이
3x 플러스 6y.
3x 플러스 6y 곱하기 높이 3x. 됐어요?
네.
예.
자, 전개해 봅시다. 3분의 1을 누구랑 지워? 뒤에 있는 애랑 지웁시다. 3분의 1이랑 뒤에 9y랑 좀 지우고 3y죠? 3y로 계산을 합시다. 됐죠?
네.
그래서 몇 xy?
78XY.
어? 왜 78이 됐어?
72 아니에요?
72. 72xy.
아.
됐어요?
예.
네.
더하기
18Y 제곱.
18y. 여기도 마찬가지 3분의 1하고 뒤에 있는 3x에서 3하고 날리고요.
9x제곱 더하기
네, 선생님.
마이너스 3x제곱
6xy.
응.
마이너스
선생님, 그 여기
18y.
어?
제곱 아니 제곱 안 해도 되는 거죠?
18y 제곱 아니에요?
18y.
아, 여기 제곱.
18y 제곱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6xy
근데 3x제곱이에요? 아, 그러네.
3분의 1이랑 여기 3이랑 날리고 x 곱해주고. 됐어요?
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66xy.
플러스 66xy 플러스 18y제곱.
더하기 18y제곱.
자, 매너 순서 x제곱 써주고 xy 써주고 y제곱 써주고. 무슨 차순?
X.
응? 무슨 차순?
X부터 써줍니다.
알파벳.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불러? 무슨 차순?
알파벳.
내림차순. 내려가면서 x가 x제곱 x 없는 애 이렇게 내려가면서 써주는 내림차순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매너는 뭐라고? 내림차순으로 써주는 게 매너.
아,
예.
됐어요? 자, 이거는 답이 이걸로 끝나는데 x하고 y하고 관계 알아야 되죠? 이거 보면은 원래 나오죠? 그러니까 줄이려면 더 줄일 수도 있어야 돼.
에?
이 문제를 잘못 낸 게 뭐냐면 x랑 y의 관계
3대 1.
어? 왜? 왜? 도대체 왜?
3대
3대 1이라고요?
아니요?
왜요?
3대 1, 1대 3인가? <laughs> 되네.
아니요?
에, 뭐, 에? 어디로 가?
비슷하게 나오긴 하지.
왜요?
몇 대 몇?
1대1?
1대1이면 안 되지.
2대1?
4.
2대1 맞는 것 같은데.
3분 아. 4.
3대2.
잘 찍는다. 찍다 보면 답 나오겠지죠?
아, 3대2.
왜?
왜냐면 저게 3x랑 9y잖아요.
몇 대면?
아,
1대 2요. 그러니까 높이 이게 뭔데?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뭔데?
그러게요.
둘이 뭔데? 당연히 닮음이죠. 뿔이잖아.
닮은
뿔에서 잘라낸 거잖아. 닮음이죠. 닮음비가 몇 대면?
2.
1대 2. 3x랑 9y가 몇 대면? 1대 2. 됐어요? 그래서 6x랑 9y가 같고요. x 대 y가 몇 대면?
3, 2대 3.
2대 3이 나오는 거죠. 맞아요? 3대 2잖아. 3대 2죠?
예?
아, 예.
3대 2잖아. 3대 2.
예.
에? 너?
그래서 줄이려면 이게 식을 줄이려면 더 줄일 수 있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여기서 솔직히 뭐 3대 1 안 쓰겠죠? x가 2분의 3y잖아. 그래서 x 대신에 2분의 3y 넣고 계산을 하면 더 줄어들 거 아니야, 식이. 그래서 원래 더 줄어, 여기서는 문제가 잘못 뭐 일부러 그랬으면 뭐 일부러 한 건데 더 줄일 수 있다. 근데 답은 이게 맞아요. 일단은.
근데 더 줄여도 그게 틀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원하는 건 여기까지 해주는 걸 원한 거고, 아마 이게 만약에 시험 문제로 나오면 복수 정답으로 나오겠지.
뭐가요?
어?
에?
답이 얘라고요. 그냥 혼자 하지 말고 같이 하자고.
네.
답이 얘라고.
네, 네네네.
근데 문제는 뭐라고? 더 줄일 수 있다. 얘가 문제가 뭔데? 얘를?
닮음을 이땐 모르지 않아요? 그럼 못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네.
아직 너희 닮음 안 배웠구나.
2-2의 경우, 네.
그러네.
그럼 저거밖에 답이 돼요.
그럼 답이 이거죠. 그러네요. 2학년 2학기 내용을 아직 안 배운 상태로 본다고 생각하니까 맞네요. 당연하게 닮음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
음.
넘어가서 52번.
너희 다 닮으면 알잖아.
저 몰라요.
아직 안 해서 그런가?
저 2-2번에 처음 배우는 거라서.
아직 안 했나? 지금 뭐 배우고 있니?
저희 다음에 사각형
사각형 배우고 있나?
다음에 피타고라스 한대요.
배울 거예요.
다음에 피타고라스. 그 사각형까지 한 거야?
아니요.
아니요.
건너뛰는 거 없어.
사각형이랑 피타고라스는 다른 거야?
피타고라스 전이고 사각형. 그 어디까지 배운 거야?
삼각형.
외신
삼각형까지 한 거야?
끝까지.
외신.
외신 내신.
삼각형. 아.
피타고라스는 몇 단원인데요?
사각형 다음.
아.
다음에 사각형 배우는 거잖아.
응.
어, 근데 피타고라스 배우는 맛이.
건너뛴다고 뛰는 건가?
뭐 피타고라스 하고 다시 배워야지.
2학년 2학기는 뛰어넘을 수가 없어요. 고등학교 문제 풀 때도 2학년 2학기 내용을 많이 쓰기 때문에 뛰어넘으면 안 돼요. 너희가 도형을 배우는 게, 도형이라는 걸 배우는 게 2학년 2학기 때 배운 게 70%야.
아,
아, 70%는 좀 50%고요. 1학년 2학기 때 배운 게 또 한 20% 되고, 나머지 중학교 3학년 때 배운 게 또 한 20% 되고, 그러니까 90%, 너희가 수능 볼 때까지 배우는 도형의 90%는 다 중학교 때 배운 거야.
음.
근데 그 나머지 10%가 엄청나게 어려운 거 아닌가요?
아니? 별거 없어요. 계산이 들어온 거지. 그러니까 계산이 복잡한 거지 새로 배우는 도형이라는 건 없어. 그러니까 도형이라는 거는 중학교 때 다 배우고 끝나.
그거 안 배워요, 그거. 볼록다각형 안, 아니, 오, 그거 안 배워요. 안에 움푹 들어간 거.
그거는 새로 배우는 게 아니지. 그것도 따지고 보면 중학교 1학년 2학기 때 다 한 거잖아.
그거 해요.
아니요. 새로 배우는 도형이라고는 딱 하나. 뭐야?
타워.
타원. 이 정도밖에 없어.
저 뭔데요?
음.
타원.
아니, 그러니까 그 어떻게 식 넓이를 구하는 식이 있어요?
이 타원을 어떻게 그릴 건지 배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접선, 접선, 직선 뭐 이렇게 접하는 애 뭐 구하고 뭐 그런 거 하는 거야.
어.
타원의 뜻. 찌그러진 원 이러면 안 되잖아. 원의 뜻.
원의 뜻이요?
원이 뭐야? 원의 정의.
여러 가지 점으로 이루어진
이제 한 점에서 같은 거리로
그렇지. 원의 뜻은 한 점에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갈 수 있는 모든
원의 중심에서 같은 거리, 이걸 뭐라고 부르냐?
원의 중심,
반지름에 있는 애들을 모아놓은 게 원이란 말이야.
반지름,
음.
그러니까 타원도 그렇고 모든 애들도 뭐가 있어요? 정의, 뜻이 있단 말이야.
정의.
이제 그거부터 배우기 시작하는 거죠. 자, 어쨌든 52번. 어쨌든 중요한 거는 중학교 때 도형이 너희들 배우는 도형이 다다. 그만큼 중요하다.
아, 너무 싫다.
자, 밑면이 정사각형인 직육면체래요. 한 변의 길이 A니까 여기 나왔죠? 뭐예요?
6a 마이너스 b.
6A 마이너스 B, A로 나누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얘가 정사각형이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여긴 또 뭐예요?
A.
A. 부피 구하는 거냐?
네.
끝났죠? 밑넓이 곱하기 높이.
6a 세제곱 마이너스 a제곱 b.
이게 왜 상이야?
그나마 어려워서.
잠깐만, 이것도 구할 필요가 없잖아. 이게 정사각형인 거 알면 A에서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하면 끝인데?
네.
이게 왜 상이야? 이상한데?
음.
나 이거는 왜 상인지 난 이유를 모르겠는데 진짜로.
그나마 제일 어려워서.
이건 이제 그런 결론을 도출하는,
이게 그나마 어려운 거면 다른 건 정말 쉽다는 얘기죠?
네.
해봅시다.
네.
다른 결론을 도출해내는 그 과정이 좀 창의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저게 뭐가 자기적?